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행정사 공인중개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디지털 통상의 발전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뒤에 보이는 저게 그 유명한 그 모 대통령께서 사셨던 아크로비스타입니다. 어, 제 사무실하고 가까워서 여기 잠깐 산책 겸 나와가지고 여러분하고 디지털 통상의 발전 과정에 대해서 나누려고 이렇게 어, 들었습니다. 우리가 이제 디지털 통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이십 년 전만 해도 우리가 최, 한국이 최 처음에 한 게 칠레인데, 그때는 이제 탁상용 그 피씨에, 태블릿 피씨에 앉아가지고 서명해가지고 이제 그 종이를 주고받았는데, 그 후 이십이 년 그 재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는 그 이제 그런 거 대신에 여러 가지 발전하고 있어요. 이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설명해 드릴 텐데, 제 얼굴 보는 것보다는 저기 감상하시면서 한번 들어보세요. 제가 자, 우리가 이제 디지털 통상이란 것은요, 그 한국이 최초로 체결한 한 칠레 FTA 서명식의 모습은요, 그 이천삼 년 이월에 어 FTA 협정문이 프린트된 조약용지로 그 자필 서명한 다음에 그 그로부터 이제 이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는 그 뉴질랜드, 칠레, 싱가포르 삼 개국이 체결한 디지털 경제협정 디이피에이 그 이때가 서명했는데, 이때는 옛날처럼 조약용지 대신에 태블릿 피씨를 사용했어요. 이처럼 점차 발전하고 있는데요. 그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이일에는 한국 싱가포르 간 디지털 동반자 협정의 협상 개시를 선언했고요. 그 실시간 이제 화상회의, 화상회의 방식을 어, 이용하고 있어요. 화, 화상회의 방식을 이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전 세계는 이제 디지털 무역을 통제하기 위한 규칙을 경쟁적으로 수립하려 하는데요. 그 각국이 디지털 무역을 위해 가장 자신의 국가에게 유리한 내용을 유리한 모습으로 계약에 반영하려 하는데, 이것이 바로 디지털 무역 협정이에요. 어, 가, 아는 만큼 힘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국제법이나 디지털 무역협정 이런 것도 제대로 알아야지 선진국이나 그 전 세계가 이제 이백삼십칠 개국인데 그들하고 경쟁해서 살아나갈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디지털 무역협정 등의 배경은 그 이천이십일 년 그 미국 바이든 행정부가 그 아시아 태평양 국가들과의 그 디지털 무역협정 체결을 고려했었는데요. 그 미국 그 이전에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아, 오늘 보니까 기사에 보니까 트럼프, 트럼프가 막 바이든 때 지금 세계적인 경제 대공황이 온다고 막 떠들었더라고요. S, 그 파, 그 은행 파산도 이런 거에 대해서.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나프타 북미 자유무역협정을 업그레이드한 유에스엠씨에이 미국, 멕시코, 캐나다 협정하고 그 미일 무역협정 등 최신 국제협정을 활용해서 그 미국산 자동차 및 부품, 미국산 농산물 등 상품 수출에 특히 주목하여 왔는데요. 미국이 갑자기 디지털 무역협정으로 눈을 돌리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그 이제 관세 철폐 논의가 있어 왔는데, 그 천구백구십칠 년 발효된 정보기술협정을 통해 정보기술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주요 국가들은 그 기계 전기 제품을 포함한 주요 그 제품들에서 관세 감축을 논의했었어요. 그리고 이제 더블유티오라는 게 있는데 이게 디지털 무역의 시조라고 할 수 있는데, 그 저-, 전자상거래를 이용해서 그 논의되기 시작한 것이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인데, 미국이 더블유티오 일반 이사회 그 전자적 전송에 대해서, 어, 의뢰했었고, 그 이제 천구백구십팔 년 오월에 그, 그 더블유티오 제이 차 각료회의에서 정식으로 국제 전자상거래에 대한 선언문이 채택되었어요. 그 선언문을 통해서 더블유티오 회원국들은 전자적 전송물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하지 않기로 한 관행 지속을 약속했는데, 그 이후로도 이제 제대로 논의가 안 되다가 더블유티오 전자상거래에 관한 작업 프로그램을 채택하고 지체되었어요. 그리고 디지털, 어, 무역 규범 체결 공간은 더블유티오 체제에서 디지털 무역 규범의 논의는 지지부진했는데요. 그 이제 에프티에이상 전자상거래를 통해서 그 할 수 있는데, 이제 국가 안보 등을 이유로 수준 높은 디지털 무역 규범 수립에 항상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중국 등 삼 개국의 지역 무역 협정상 디지털 무역 규정 도입 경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요. 뭐 중국, 미국, 한국 여러 군데 한번 중점적으로 알아보면요. 에프티에이를 통한 한국의 디지털 무역 규범은 그 한칠레 에프티에이에서는 전자상거래 관련 규정이나 이를 다루는 별도의 장, 챕터가 존재하지 않았어요. 그런데 한국이 두 번째로 체결한 한 싱가포르 에프티에이는 제십사 장에서 전자상거래를 별도로 두고 디지털 제품, 전자적 전송 또는 전자적으로 전송된 등 디지털 교역상 중요한 원칙들을 처음으로 포함하기 시작했어요. 근래 같은 이제 다양한 한페루 에프티에이에서는 이제 그 국경 간 국경 간 데이터 이동 관련 조항이 포함되어 있는데요. 국경 간 그 정보 흐름에 불필요한 장벽을 제거해야 할 노력을 다해야 한다고 했고요. 또 이제 미국에 미국에 이제 에프티에이를 통한 디지털 무역금융 확대가 있는데, 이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인가 그때 그 미국 국제무역 그 위원회 보고서에 의하면 에프티에이야말로 이제 그 미국이 디지털 무역하고 관련된 상품 및 서비스의 양을 발전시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관이라고 봤고요. 이제 미 요르단 에프티에이에서는요, 미국하고 이제 요르단하고 에프티에이 한 건데 전자적 전송물에 대한 관세를 부과하지 않아야 하는 의무사항을 포함했어요. 이제 마지막 남은 중국이 있는데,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 백사십세 번째로 회원국으로 더블유티오에 가입했고요. 이십여 개의 지역무역협정을 타결시키는 등 에프티에이를 통한 국제무역 네트워크 확대 정책을 펼쳐왔어요. 그, 어, 코로나십구 이후 최대 쟁점인 디지털 이슈 어떻게 반영되고 있는가? 무역협회가 뽑은 이천이십 년 통상 이슈 보고서에 따르면 녹색 신통상의 등장, 안보, 노동, 인권의 그 동상 쟁점화, 미중 분쟁 지속, 불투명한 세계 무역기구의 미래뿐 아니라 디지털 무역전쟁의 본격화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고요. 그 이제 이제 디지털 무역협정이 이렇게 그, 어, 본격적으로 논의되고 있고 발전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많이 그 부족한 상황이에요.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국가 경쟁력을 어, 가지고 강한 어, 어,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전 세계가 이백삼십칠 개국인데요. 지금 뭐 다 선진국이지만 그래도 더욱더 어, 국제법도 공부하고 여러 가지 어, 준비하면 어, 더욱 부강한 나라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